안녕하세요. 쏘스티비입니다. 이번에 함께 이야기할 내용은 Dream, 꿈꾸어라. As if you will live forever. Forever, 영원히. You will live, 당신이 살 수 있을 것처럼 꿈꾸어라. Live, 살아라. As if you will die today. 오늘 당신이 죽을 것처럼 살아라. 아주 유명한 영화배우 제임스 딘이 한 말이죠. 자, 이것을 한 번의 해석으로 옮기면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라고 제임스 딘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럼 반복해서 듣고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다른 버전으로 들어보겠습니다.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다시 한번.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또 다른 버전으로 들어보겠습니다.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다시 한번 들을게요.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제임스 딘은 우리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 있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바로 제임스 딘이 한 말인데요. 제임스 딘이란 인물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딘은 천구백삼십일 년 미국 인디애나주 메리언에서 농부였던 아버지 윈튼 딘과 어머니 밀드레드 마리 윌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제임스 딘은 초등학교 때 배우가 되는 꿈을 꾸며 탭댄스를 배우고 미술 공예품을 만들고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천구백삼십 년대 소년들의 평범함과는 거리가 매우 멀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제임스 딘의 어머니는 자궁암으로 돌아가시게 되고 고향 인디애나주로 홀로 보내지고 맙니다.
주변 지인에 의하면 이때부터 제임스 딘은 사실상 고아가 된 거나 다름없었다 합니다. 제임스 딘은 인디애나에서 라디오극에 빠져 지내며 배우의 꿈을 더욱 강하게 키워나가고 영화, 자동차 경주 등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제임스 딘은 고등학교 졸업 후 아버지가 바라는 변호사가 되기 위해 유클라에서 공부하다가 본인이 하고 싶은 연극으로 전공을 바꾸면서 다시 아버지와 사이가 멀어졌다고 합니다. 제임스 딘은 본인 하고 싶은 연기를 하며 TV 광고에 출연하게 되고 그곳에서 주목받게 되면서 영화배우로서도 성공을 하게 됩니다. 제임스 딘은 실제로도 반항하였고 당시 청춘 스타들에게 요구되던 단정하고 전형적인 규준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화려하고 요란한 한편 쉽게 침울해지는 성향이 있었고 촬영에 자주 지각하는가 하면 촬영장에서도 협조적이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딘은 영화 출연료를 전부 고급 스포츠카를 사는데 쏟아부었고 할리우드 도로에서 마개조를 한 차량들과 경주를 벌이기도 했다 합니다.
이렇게 제임스 딘은 어, 자동차 경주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좀 전에 설명한 어, 마개조를 한 차량들에서 이 마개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차의 본래의 모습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개조한 차량들을 마개조한 차량이라고 해요. 그런 차량들과 자신의 스포츠카와 이렇게 또 속도 경주 경기를 하는 것을 즐겼다고 하죠. 그러다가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삼십일 그때 마지막 작품 자이언트 촬영을 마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임스 딘은 자신이 좋아하던 애마 포르쉐를 타고 자동차 경주로로 향합니다. 시속 오십오 마일 구간에서 시속 육십오 마일로 달리다가 경찰에게 적발돼 두 번이나 딱지를 떼었다고도 하죠. 두 시간 뒤 캘리포니아주 사십육 번 주 도로, 여기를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로 달리다 삼십육 번 도로와 삼십일 번 도로의 교차로에서 맞은편에서 비보호 좌회전을 하던 차량과 충돌을 해 목이 부러지고 내적 외부에 큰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실려가던 구급차 안에서 사망을 하고 말죠. 그때 그의 나이 스물네 살. 너무 어린 나이죠. 이때 제임스 딘의 장례식은 제임스 딘의 고향 페어마운트 퀘이커 교회에서 치러지고 그 무덤은 페어마운트 공원 묘지에 있다 합니다.
음, 이렇듯 영화처럼 그의 삶을 살다간 제임스 딘의 메시지 다시 한번 들으면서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ream, 꿈꾸어라. As if, 뭐뭐처럼 you will live forever. 당신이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그 live, 살아라. As if, 뭐뭐처럼 you will die today. 당신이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다시 한번 이거를 정리를 하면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라고 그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죠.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다시 한번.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이거를 하나하나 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dream은 바로 꿈이죠. 그래서 dream을 맨 앞에 쓰면서 동사로 쓰였어요. 꿈을 꾸어라, 뭐뭐 하라 라고 이렇게 dream을 맨 앞에 쓰면서 꿈꾸어라 라고 시작을 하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as if, as if는 어떤 뜻으로 쓰였냐면 뭐뭐 하는 것처럼, if 다음에 나오는 것들이 바로 as if가 이야기하는 것들이죠. 바로 이것은 비교 구문에서 사용되면서 앞부분의 상황을 가정하거나 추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As if. 그래서 as if 다음에 you will live forever. 당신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처럼 꿈꾸어라 라고 아주 멋진 말을 이어주죠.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한 forever, forever, 영원히 또는 끊임없이의 뜻으로 쓰였고요. 그 다음 문장 live로 시작하죠. Live. Live는 어, 이렇게 쓰였습니다. 살아라. 당신의 삶을 살아라. As if, 여기랑 똑같이 as if, 뭐뭐처럼 you will die today. 당신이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라고 두 번째 문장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여기서 you will은 you will 붙여서 youll인데 you will은 바로 you와 will을 붙여서 줄임말로 쓰인 것이죠. 그래서 뜻은 당신은 뭐뭐 할 것이다. 당신은 뭐뭐 할 거예요 라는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동사로 쓰였죠. 그래서 문장에서 보면 you will, 당신은 뭐뭐 할 것이다. 오늘 죽을 것이다. 근데 앞에 as if가 있으니까 당신이 오늘 죽을 수 있는 것처럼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앞에도 you will이 있죠. 당신이 영원히 살 수, 살 수 있는 것처럼 꿈꾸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나온 today, 바로 오늘을 뜻하죠. 오늘. 그럼 다시 한번 읽으면 dream, 꿈꾸어라. If, 뭐뭐처럼 you'll live forever, 당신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처럼 꿈꾸어라. 두 번째, live, 살아라. As if, 뭐뭐처럼 you will die today, 당신이 오늘 죽을 수 있는 것처럼 살아라. 매끄럽게 해석을 하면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바로 이 말은 어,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insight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꿈과 염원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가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Dream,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James Dean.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또 다른 버전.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이 명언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두 가지 중요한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는 우리의 꿈과 염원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면 꿈꾸는 것이 중요하며 우리는 삶에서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꿈을 꾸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우리의 삶을 최대한 잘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을 최선으로 살아가야 하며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듣겠습니다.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한 번 더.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지금까지 쏘스티비였습니다.